세계 최고의 인재들은 왜 기본에 집중할까? 아홉 번째 이야기. 회의 때 발언하지 않는 것은 결석과 같다. 회의에 참석했다면 반드시 발언해야 한다. 회의에 참석한 사람에게는 발언할 권리가 아니라 발언할 의무가 있다. 당신이 회의에 참석한 멤버라면 어떤 식으로든 회의에 기여해야 한다. 바쁜 시간을 할애할 회의를 진행한 이유는 그 회의를 통해 새로운 아이디어를 발굴하고 해결책을 찾기 위함이다. 모두가 아무런 의견을 내지 않는다면 문제 해결의 실마리는 절대 등장하지 않는다. 서로의 바쁜 시간만 잡아먹을 뿐이다. 회의를 위해 복사물을 나눠주거나 회의 내용을 정리하거나 참여한 사람들을 위해 차를 준비하는 등의 특별한 기여를 제외한다면 회의에 기여할 수 있는 방법은 오직 발언뿐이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발언하지 않는 참석자는 존재 의의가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이다. 맥킨지에서는 대학을 갓 졸업하고 입사한 신입사원들에게도 회의에서 적극적으로 발언할 것을 강하게 요구한다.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내내 항상 주문처럼 value를 내라 하는 말을 듣는다. 회의에서는 가치란 바로 발언이다. 덧붙여서 말하면 과제를 해결하기 위한 건설적인 발언이 가치이다. 단순히 뭔가를 말하기만 하면 되는 것이 아니다. 맥킨지의 신입은 매일 혹독한 교육을 받는다. 교육이라고 해서 친절한 가르침을 기대해서는 안 된다. 교사가 있는 것도 교재가 있는 것도 아니다. 맥킨지에서 교육이란 매일매일 반복되는 팀 미팅에서 자신만의 의견을 내도록 강요받는 일이다. 입사 후 1년이 지나면 직접 화이트보드 앞에 서서 회의를 진행해야 하는 경우도 있다. 그 결과 매일 가해지는 극심한 중압감 속에서 사원들의 발언 능력은 날로 높아진다. 한 번은 나도 클라이언트와의 미팅에서 제대로 이야기를 풀어가지 못해 진땀을 흘린 적이 있었다. 금융기관의 조직 변화에 대해 클라이언트와 협의하는 자리였다. 나는 많은 준비를 해갔음에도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고 클라이언트로부터 쉴 새 없는 질문 세례를 받았다. 그때 옆에 앉아있던 젊은 컨설턴트의 발언으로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었다. 대학을 졸업하고 맥킨지에 입사한 지 오래되지 않는 사람이 긴장감이 가득한 회의에서 자기 의견을 말하기란 쉽지 않다. 하지만 그는 클라이언트와 나의 대화를 주의 깊게 들으면서 질문을 정리한 후 자신만의 의견을 낸 것이다. 나는 프로젝트를 이끄는 책임 컨설턴트로서 이야기의 논점을 정리해야 하는 상황이었음에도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했다. 팀 멤버가 적절하게 의견을 개진한 덕분에 다행히 회의를 수월하게 마무리 지을 수 있었다.
입사 3년 차인 그는 회의에서 자신만의 존재 의의를 나타냈을 뿐만 아니라 프로젝트에 새로운 가치를 부여한 것이다. 신입사원이 중요한 회의 때 발언하기란 쉽지 않은 일이다. 하지만 무슨 일이든 처음이 어려울 뿐이다. 회의에서 존재감을 나타내기 위한 두 가지 방법을 소개하겠다. 하나, 회의 준비를 확실하게 한다. 회의 주제, 참가자, 목적을 사전에 확인하고 꼼꼼히 준비한다. 만약 익숙지 않는 주제라면 반드시 치밀하게 예습해야 한다. 자기 나름의 결론과 근거를 준비해 둔다. 물론 이렇게 준비한다고 해서 회의가 예습대로 진행되는 건 아니겠지만 사전 준비는 좋은 공부가 된다. 두 번째, 자기 나름대로 공헌할 수 있는 분야를 생각한다. 회의에서 자신이 어떤 공헌을 할 수 있는지 생각한다. 익숙지 않는 분야라면 제3자의 시선으로 참신한 의견을 던질 수 있다. 비즈니스 경험이 짧다면 소비자의 시점으로 다가갈 수 있다. 젊은 사원이라면 상사들보다 IT 분야에 더욱 강할 것이다. 때로는 개인의 취미나 호기심으로 낯선 분야에 대한 풍부한 지식을 갖고 있기도 하다. 이렇게 자기 나름대로 공헌할 수 있는 분야를 찾아서 접근해야 한다. 회의에서 정곡을 찌르는 발언을 못했다고 해서 고민할 필요는 없다. 리스크가 두려워서 발언을 포기했을 때보단 분명 얻는 게 더 많기 때문이다. 그리고 자신의 역할이 불충분하다고 느꼈다면 앞으로 더 중요한 존재가 되기 위해 노력한다.